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일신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바로 송내 IC 옆입니다. 예, 바로 송내 IC 옆이기 때문에 바로 부천 옆이죠. 예, 부천 옆으로 생각보다 인천 끝자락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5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돼 있고요. 타입이 2룸, 3룸, 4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부를 할게요. 하루는 2룸, 하루는 3룸, 하루는 4룸, 이렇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3일에 걸쳐서, 예, 3일에 걸쳐서 2룸, 3룸, 4룸까지 다양하게. 왜냐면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렴하게 좋은 집 꼭 오시라고 제가 여기 영상을 2룸, 3룸, 4룸 각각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부천은 너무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인천으로 들어와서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주차장은요, 빌라치고는 주차 공간 나쁘지 않습니다. 빌라치고는 주차 공간 겹주차 없습니다. 편하게 1열 주차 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장애인 주차장도 별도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안쪽까지 다 1열 주차로 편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타입별로 영상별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2룸부터 3룸, 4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5층 건물 중에 5층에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탑층이죠. 탑층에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쉽게 찾을 수 없는 탑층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3칸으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신발장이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부트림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문, 삼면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골드 색상입니다. 그리고 좀 개방감 있게 옆쪽도 통유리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들어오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거실 보시면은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거실이 살짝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거실은 그렇게 좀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거실은 좀 넓은 편은 아니네요. 그리고 쉽게 찾을 수 없는 탑층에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탑층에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그리고 실링팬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요 앞쪽은 동향으로, 근데 조금 북향을 끼고 있어요. 북동향입니다. 북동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자, 가전제품 천장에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죠. 전열 교환기. 전열 교환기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장치입니다. 공기청정기 절대 아닙니다. 편하게 문을 닫고 공기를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아트월이겠네요. 아트월은 대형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반대편으로는 소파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쉽지만 소파 자리가 넓게 들어가진 않아요. 한 2, 3인 소파 정도? 예, 2, 3인 소파 정도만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월 패드 쪽으로 템바보드 포인트를 쳤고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그래도 거실폭은 작진 않습니다. 자, 거실폭을 한번 보시면은, 자, 거실폭은 3m 90이거든요. 예, 거실폭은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근데 소파 자리가 좀 작은 것 뿐이에요. 왜냐? 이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요만큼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실이 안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그래도 뭐 2, 3인 소파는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뭐 작으면 작다고 크면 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그래도 다행히 또 요 앞쪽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좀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한쪽 벽면으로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준비되어 있어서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식탁 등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clears throat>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 양문형 두 개가 안 될 것 같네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려면 1800이 넘어야 됩니다. 양문형 두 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하나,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하나 이렇게 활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양문형 두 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요. 편안하게 아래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준비하시고 상판 깔끔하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이 뒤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들어오면은 거실 안방 에어컨 2대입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2대 시공이고요. 안방 통으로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통으로 넓게 준비되어 있고 요 옆쪽에 이제 부부 욕실 준비되어 있고요. 자, 안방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생각보다 넓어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문 뒤쪽으로 뭐 공간을 활용해 주셔도 좋기는 해요. 뭐 드레스룸 같은 거 살짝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시스템장 아니면 뭐 화장대 공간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부부 욕실이 튀어나왔습니다. 제 요 앞쪽 벽면까지만 측정을 해볼게요. 요 앞쪽 벽면까지는 이 3200에 3600입니다. 3200에 3600으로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입니다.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예, 보시면은 부부 욕실. 근데 부부 욕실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자, 바닥은 네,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보시면은 수납장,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 이게 변기에 앉으면은 무릎이 닿지 않을까, 제 예상이거든요. 정말 <laughs> 변기에 앉으면 무릎 닿지 않을까. 조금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예, 부부 욕실 생각보다 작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거실 뒤쪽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근데 두 번째 방이 어떻게 보면 안방만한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두 번째 방은 굉장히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사이즈 정말 좋아요. 예, 보시면은 정말 두 번째 방이 안방만한 사이즈로 넉넉하게 자녀분들 여유롭게 두 번째 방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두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두 번째 방은 3500에 3500에 3300입니다. 3500에 3300으로 무난하게 거의 안방만한 <laughs> 사이즈죠. 예, 여유롭게 안방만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방은 3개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에 이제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세탁실 쓰셔야죠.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 생각보다 방 사이즈 좋습니다. 아니, 부부 욕실이 좀 작아서 그렇지 중간방 작은 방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자, 보시면은 네, 방 사이즈 널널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일러실, 세탁기 건조기, 수도 배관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앞쪽은 재활용품 편하게 쌓아두셔도 좋고요. 창고처럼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방 사이즈는 2700에 베란다가 있는데도 굉장히 큽니다. 안방 진짜 부부 욕실만 좀 작을 뿐이지 방 사이즈 중간방 작은 방은 자녀분들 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뭐 요 정도 사이즈면은 여유롭게, 그리고 대신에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만 살짝 신경 써주시면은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자녀분들 방 사이즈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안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안방이거든요. 안방 옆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냥 무난무난하게 메인 욕실, 부부 욕실이 좀 작았거든요. 그래서 메인 욕실은 좀 넓게 잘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방은 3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입구 거실 앞쪽으로 해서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테라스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면은, 자, 테라스가 이렇게 뭐 정사각형 테라스는 아니에요. 예, 정사각형 테라스는 아니고 길쭉한 테라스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폭이 넓어요. 생각보다 폭이 넓기 때문에 여유롭게 뭐 커피 한 잔의 여유, 바베큐 파티면 바베큐 파티, 뭐 흡연하시는 분들 있으면 편하게 나오셔서 흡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여기는 5층 꼭대기거든요. 예, 꼭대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외부로는 이렇게 전기 콘센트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도시설은 외부로 빠져 있진 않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테라스, 거실 앞쪽으로 진출할 수 있는 테라스고요. 5층 건물에 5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쉽게 찾을 수 없는 탑층 테라스 오셔서 폭이 넓으니까 여유롭게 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향은 북동향입니다. 북향과 동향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쪽이 이제 동향, 이쪽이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햇살도 오전에 들어오는 햇살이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